더워도 너무 더워요.
앞으론 밤 산책만 해야겠다. 앵간히 더워야지.
요즘 애견 놀이터에 사람이 없대요. 대형견 놀이터는 완전 전멸이라더라고요. 오늘 낮에도 한 분 가셨었는데 너무 더워서 이십 분 만에 후퇴했다 하시더라고요.
지금 밤인데도 더워.
매일 놀이터에서 삼에서 네 시간씩 뛰어놀았었는데 지금은 밤 산책 한 시간 정도? 가을이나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
걷기만 해도 땀이 주르륵. 하루야 똥 마렵니? 천천히 걷자.
원래 오늘 우디네도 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피곤해서 잠들어 버리셨대요. 초코는 달리고 싶은가 봐. 우리 초코 엄청 달리고 싶은가 봐요. 오늘은 걷고 싶어. 그 와중에 우리 데이즈 씨는 굉장히 우아하게 걷고 있답니다. 산책을 굉장히 잘하는 편이에요. 다만 엄마 없으면 산책 거부. 엄마가 안 보이면 안 움직여요, 절대.
하루도 점점 산책 잘해지고 있네. 확실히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아.
전에는 무슨 들소마냥 앞지르기 바빴었는데 요즘은 조금 맞춰가려는 게 보이더라고요. 역시 훈련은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. 차분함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인 건가?
줄당김이 줄어든 게 보이는구만. 아빠랑 조금씩 고쳐나가자.
응? 저기요? 어, 어디 가세요? 저기요?
친구 왔어?
아니?
근데 쟤 어디가?
몰라? 초코는 산책 어때?
많이 좋아지긴 했어. 엄청 날뛰지는 않고 줄당김만 있는 편? 걷다 멈추면서 고치고 있어.
잘하고 있네.
저긴 왜 달려? 데이즈가 즐거워 보이긴 하네.
데이즈 즐거워.
아빠는 벌써 힘든지 바닥에 앉아버렸어요.
젖을 체력.
엄청 더운데?
조금 걸었을 뿐인데.
딱 일 분만 앉아있을게.
일어나라.
네.
밤이라고 시원한 건 아니랍니다. 조금 덜 더울 뿐.
초코 산책 많이 좋아졌는데?
초코 잘하지?
몰라보게 달라졌는데?
힘주면 딱 멈춰서 안 감.
제대로 훈련 공부해볼래?
자격증까지는 좀.
데이즈는 왜? 산책 거부 중? 갑자기?
데이즈 가자.
데이즈.
엄마랑 가버려.
데이즈 너 자꾸 그러면 언니 삐진다. 언니가 사료랑 간식 다 사주는데 언니 말도 잘 들어야지.
그새 또 언니랑 잘 가네.
한 번씩 엄마 어딨나 확인하긴 하지만
우리 초코는 혼자 떨어져 있는 걸 싫어해요. 데이즈 누나 따라가려고 힘주기 시작해요.
힘 빼라. 힘주면 안 간다.
우리 엄마는 무셔.
하루는 아빠랑 천천히 가자.
데이즈 누나랑 나란히 걷는 우리의 초코씨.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는 귀여운 하루.
확실히 많이 좋아졌네. 전엔 불도저였는데.
이제 내일부터 계속 비 온다는데 집에서 아주 날뛰겠구만.
데이즈 뭐해? 아빠 발에서 냄새나니?
여러분, 저 땀나요.
나도 땀나. 왕복 세 번만 하자.
두 번만 할래?
왕복 세 번이면 난 쓰러져. 우리 벌써 한 시간 넘게 걷고 있는데 왕복 세 번이면 거의 두 시간 더 하는 거야.
애들 물 좀 줘야 할 건데.
반대편으로 가서 주자. 차에 물이랑 그릇 있어.
차까지 가는데 이십 분은 걸리겠는데 한쪽에선 버스킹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. 마치 우리에게 힘내라고 응원하는 것 같았어요.
고마워요, 여러분. 힘내서 걸어볼게요.
데이즈는 자연스럽게 엄마랑 걷고 있네. 우아하게 걷고 있는 것 좀 봐요. 엄마랑 걸으니까 행복한가 봐요. 갑자기?
데이즈, 엄마 좀 말려봐. 얘들아, 너희 엄마 난리 났어. 머리핀 구경한다. 올 생각을 안 하네.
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? 엄마 두고 우리끼리 갈까? 데이즈 빨리 엄마 데리고 와. 대체 언제 올 생각인 거야? 엄마만 뚫어지게 바라보는 데이즈. 그래서 다들 마음에 든 거 사셨나요?
머리핀 하나 샀다.
나는?
왜 저래?
애들이 지금 많이 목마르대요. 빨리 물 좀 줍시다. 우리 조금만 빨리 걷자. 차가 저 끝에 있어서 천천히 순서대로 마시자. 대형견이라 물그릇도 대형으로 엄청 많이 목말랐었나봐요. 물 마시느라 정신이 없네요. 물도 교양 있게 마시는 우리 큰딸.
이제 슬슬 집에 가자. 오늘도 열심히 했다.
밤 촬영은 역시 어려워. 언제나 우리 아이들을 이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짤 거야, 쟤.